네, 안녕하세요. 맥시멈샤인 대표입니다. 자동차 도색을 하고 나면 티끌이 묻거나 여드름처럼 기포 현상이 아주 흔하게 발생합니다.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면 도장을 다시 하는 게 아니고 광택 기사들이 해결을 해야 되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현상들을 사포 작업과 싱글 광택 운용으로 사포 자국까지 완벽하게 마무리하는 방법을 아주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썸네일에 광택할 때 사포 작업을 두려워하시는 분들은 필독이라고 이렇게 제가 적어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광택하시는 분들에게 사포 작업이란 쉽지 않기 때문이죠. 이건 경력에 상관없이 많이 해보지 않으면 쉽지 않은 작업이란 건 확실합니다. 그 이유는 모두가 다 공통적으로 알고 있듯이 사포 작업이든 광택 작업이든 잘못하면 순식간에 페인트를 날려버리게 되는데, 페인트를 날려버리는 순간 광택 작업비보다 재도장비가 더 비싸기 때문이죠. 저도 처음에 광택 시작할 때 사포 작업이 제일 두려웠었는데요. 노력에 노력을 거듭한 끝에 이 노하우를 터득하고 나서 두려움을 극복했던 기억이 나네요. 어느 누구도 알려주지 않으니 참 오랜 시간이 흘러야만 알아낼 수 있었다는 게 화가 많이 났었죠. 이러한 노하우를 교육으로 활용해서 엄청나게 비싼 교육료를 요구하기도 하죠. 하지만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조건 없이 공짜로 그 노하우를 알려드릴 거고요. 필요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작업 영상을 보여드리기 전에 기본적인 설명부터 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두 가지 내용을 확인해 보자면, 첫째, 이제 막 도장이 끝난 차량, 둘째, 신차 출고 후 또는 재도장을 하고 나서 한 달 이상 지난 차량을 놓고 광택 작업을 한다면 어떤 차량이 광택하기가 어려울까요? 이제 막 도장이 끝난 차량이 클리어가 완전히 굳지 않은 상태라서 광택 작업을 한다는 건 당연히 어렵겠죠. 그냥 광택 작업하는 것도 어려운데 사포 작업에다가 사포 자국까지 지워야 한다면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엄청난 기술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 당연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게 가능한 건가 라는 의문도 들 거라 봅니다. 하지만 이러한 작업도 원리와 방법을 알고 아주 쉽게 된다면 나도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이 무조건 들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어렵게만 생각했던 작업을 쉽게 할 수 있다는 걸 눈으로 직접 보고 방법을 터득해서 나도 손쉽게 작업이 가능하다면 분명히 매장 수익도 올리고 아주 쉽고 재미있는 싱글 광택 작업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재도장을 완료하고 일곱 시간이 경과된 차량으로 작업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일곱 시간 경과된 차량도 사포 작업까지 해서 아무런 문제 없이 광택으로 마무리가 되는 걸 우리 눈으로 확인을 하게 된다면 한 달 이상, 아니 하루만 경과되더라도 일곱 시간이 지난 지금보다 클리어가 단단히 굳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포 작업을 해야 한다면 큰 위험 부담 없이 작업이 가능하겠네? 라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두려움의 벽은 깨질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포 작업을 두려워하시는 분들이라면 분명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영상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차량 상태를 봐볼게요. 광택 작업은 매직 스핀 컴파운드와 패드는 이름 없는 중모 패드, 약간 부드러운 타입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 현재 차량은 좀 전에 언급했듯이 재도장을 하고 일곱 시간 정도 경과된 차량이고요. 티끌이 묻은 곳과 기포 현상이 심한 부분을 미리 사포로 작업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보는 차량의 티끌과 기포 현상 제거는 아대방을 사용해 물사포 천오백 방으로 일 차 작업을 하고 나서 이 차로 삼천 방 물사포로 다져준 상태입니다. 이 차로 삼천 방으로 다져주는 이유는 광택 작업을 할 때 무리하지 않고 한층 더 수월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 가볍게 다져줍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물사포는 일반 시중에서 판매하는 사포를 한 시간 이상 물에 담가 두었다가 사용하는 걸 물사포라 하고요. 한번 사용하는 거는 버리는 게 아니라 사포 이빨이 다 나갈 때까지 계속 물에 담궈둔 상태로 사용해도 됩니다. 그리고 아대방은 직사각형 모양의 패드 형식으로 된 거 아무거나 써도 되는데 없으시면 유리막 코팅제 바를 때 쓰는 스펀지 패드 그걸로 사용해도 됩니다. 사포 작업하는 거는 제가 마지막 영상에 테러 맞은 깊은 기스를 아대방을 사용해서 사포 작업하는 걸 띄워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거는 사포 작업을 할 때 힘은 가볍게 줘야 되고요. 라운딩이나 곡선 등이 있는 경우에는 그 라인을 따라가면서 제거 작업을 해야 됩니다. 제거 작업을 시작할 건데요. 오늘 영상은 전체 다 하지 않고 제일 위험한 각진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이 부분 이렇게 총 세 군데 제거 작업하는 내용을 영상과 소리 편집 없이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알려드린 핵심 포인트 첫째, 알피엠은 일 점 오 단에서 이 단까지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 단으로 작업을 할 거고요. 자, 둘째, 약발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제가 육 강에서 약발로 기스 제거법을 알려드린 것처럼 여기에서도 똑같이 적용하면 됩니다. 제가 어떻게 롤링을 하고 어느 정도로 기계를 돌리고 언제 얼만큼 약을 다시 주고 작업하는지를 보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
셋째, 절대로 도장면에 열이 먹으면 안 됩니다. 열이 먹게 되면 클리어가 순식간에 밀려버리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핸들링이 아주 중요합니다. 넷째, 가압을 세게 주면 안 됩니다. 약간의 힘이 들어가되 기계를 받쳐주면서 약을 먹여주고 걷어낸다는 느낌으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기계가 회전은 하되 약간의 힘을 줬다 뺐다 하는 방식으로 롤링을 하면 도장면에 열은 안 먹고 약발로 사포 기스가 제거가 됩니다. 다섯째, 면은 다 붙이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면이 다 붙어버리면 기스 제거에 신경 쓰다가 다른 부위 클리어를 순식간에 날아갔던 경험이 있어서 저는 면을 다 붙이지 않고 살짝 들어서 아주 약간의 날치기 형식으로 눈에 보이는 사포 기스들을 야금야금 잡아가는 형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이 정도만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을 보시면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일 강부터 육 강까지 제가 왜 이건 꼭 싱글 광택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중요 핵심 포인트라고 해서 올려드렸는지, 제가 어디까지 알려드린 건지 정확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진짜 아낌없이 모두 알려드렸고요. 이 작업까지 무리 없이 싱글 광택 작업이 가능하시다면 이미 여러분은 광택 프로입니다. 재도장 후 사포를 치고 광택 작업을 할 때 가장 좋은 약제와 패드 조합은 첫째, 컴파운드가 떡지는 현상이 있으면 안 되고요. 도장이 말랑해서 떡지면 붙어버리거나 밀려버립니다. 둘째, 작업성이 부드러워야 됩니다. 작업성이 뻑뻑하면 어깨에 많은 부담을 가지고 작업을 해야 될 뿐더러 도장면에 기계를 잘못 대는 순간 클리어가 밀려버립니다. 셋째, 약제가 커팅력이 세거나 데미지가 남으면 안 좋습니다. 이미 사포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커팅력이 강하면 또 커팅이 되고 데미지가 남는다면 마무리에 상당히 힘이 들고 다시 까지는 현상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커팅력이 없어서도 안 됩니다. 커팅력이 약하면 사포 기스 제거가 안 되니까요. 참 애매하죠. 넷째, 기스를 가려버리는 착색제가 있으면 안 됩니다. 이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종합적으로 본다면 매직 스핀 컴파운드가 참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보자면요. 떡지는 현상이 없고요. 작업성이 부드럽고 버핑도 빠르고요. 광도도 상당히 높고요. 착색제가 없어 기스를 가리지 않고 정확하게 커팅을 해줍니다. 커팅력이 있지만 약제 데미지가 없고 눈에 확 띄게 커팅이 되는 게 아니라 서서히 알피엠 조절과 패드 거칠기에 따라 큰 부담 없이 조절이 가능한 커팅을 할 수 있는 편리함과 가루 날림이 상당히 적다는 매우 큰 장점을 가지고 있죠.
자, 지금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마무리 작업 또한 열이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알피엠 조절을 해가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사포 자국 제거 작업이 끝나고 마무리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자, 보이시죠? 어떠신가요? 영상에서처럼 이제 막 재도장이 끝나서 나온 차량은 도장 자체가 말랑말랑하고 안쪽은 아예 굳기도 전인 위험한 상태인데도 사포 치는 작업을 하고 제거하는 것까지 무리 없이 가볍게 작업이 완료가 된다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일 일 이상 또는 한 달 이상 단단하게 굳은 상태의 차량이라면 사포 치는 것과 광택 작업이 큰 부담 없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자, 다음 바로 이어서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아대방을 이용해 사포 작업을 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요. 현재 차량은 제네시스 지팔십입니다. 기스 넓이가 너무 넓어서 사포 작업으로 최대한 살릴 거고요. 지금 이 부분은 베이스가 나간 거라서 감안하시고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작업은 유리막 코팅제 바르는 패드에 천이백 방 사포를 감싸서 물사포 작업 진행 중입니다. 원칙대로 하자면 아대방을 사용해서 작업을 해야 하는데 굳이 아대방을 안 써도 작업이 가능하고 훨씬 더 안전해서 저는 이걸로 많이 씁니다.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고경도, 일반 경도, 우레탄 클리어 이렇게 종류별로 있는데요. 일반 경도나 우레탄 클리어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작업을 이천 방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클리어가 무르기 때문인데요. 그나마 고경도는 단단해서 천이백 방으로 해도 크게 무리가 가진 않습니다. 네, 이렇게 사포 작업이 완료가 됐고요. 사포 자국 제거 작업은 알려드린 대로 동일하게 하시면 됩니다. 팁을 드리자면 빠른 삼 초 커팅 공식을 사용하시면 편리하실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베이스 나간 곳을 제외하고 사포 자국 제거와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살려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구독자님께서 일반 오너가 듀얼 광택기 운용으로 one step 또는 two step으로 끝내는 영상 업로드를 요청하셔서 바로 올려드릴 거고요. 이어서 다음 영상은 굳이 사포 작업을 안하고도 싱글 광택기로 기스 제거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